뷰티 툴 맛집 필리밀리가 이번에 엽떡이랑 콜라보했다고요? 심지어 엽떡 콜라보 어드벤트 캘린더라고요? 과연 뭐가 나올지 상상도 안 가는데쇼? 올해 첫 어드벤트 캘린더 언박싱 너무나 기대됩니다리. 짠! 어드벤트 캘린더 열면은 오, 떡볶이 파티다! 이 안에 필리밀리 제품이 숨어있대요. 숨은 그림 찾기 이벤트하고 나는 견딜 수 없다. 빨리 열어보고 싶다. 가운데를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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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어, 엽떡 쿠폰이라고요? 만 사천 원 쿠폰 득템! 엽떡 스티커도 들어있네요. 엽떡 핀 배지 삼 종 세트, 필리밀리 no glue 포인트 가닥 속눈썹, 엽떡 아크릴 키링, 오, 엽떡 캐릭터랑 쪼꼬미 배지 육 종 세트. 필리밀리가 굿즈 맛집이라서 그런지 엽떡 굿즈도 예쁘게 만들어줬네요. 필리밀리 포인트 가닥 속눈썹, 엽떡 스트레스 볼. 나는 좀 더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은데. 어, 세상에나 메추리알 촉촉 퍼프래요. 엽떡 콜라보로 필리밀리의 파란 퍼프가 이렇게 귀여운 계란 모양이 되었어요. 필리밀리 쿠션 퍼프, 오, 요거 은근 필요하지. 필리밀리 실리콘 lip and cheek 브러쉬, 반지 모양 lip and cheek 요걸로 바르면 되게 편한 아이템 중에 하나죠. 롤 메이크업 브러쉬 클리너, 이거 저한테 필수품입니다. 필리밀리 아이브러시 프로 컬렉션 나왔습니다. 이렇게 콜라보한 필리밀리 대표 아이템 일곱 개, 귀여운 콜라보 굿즈가 다섯 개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영 어워즈 한정 콜라보 기획 세트 두 가지, 필리밀리의 인기템인 히팅 뷰러에 엽떡이 들어가 있어. 서비스로 가닥 속눈썹도 들어있고요. 필리밀리의 베스트셀러 아이브러시 프로 컬렉션이 레드 컬러로, 브러쉬 꼭지에 보면은 매운맛 단계 순서 고추가 있어요. 여기는 서비스로 메추리알 촉촉 퍼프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필리밀리 엽떡 컬렉션으로 레드 메이크업 해보겠습니다. 고추장 레드 컬러 느낌으로다가 변신 뿅! 화끈하게 매운 엽떡 레드 메이크업 완성!
엽떡 먹어보겠습니다.